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 최소만 과장.
네, 김민욱 대리입니다.
네, 자, Happy New Year.
네. Happy New Year입니다. 네.
<laughs> Happy New Year입니다.
<laughs>
저희가 오늘 사실 휴무인데요. 휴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추운 날 X3 신형 모델 풀체인지가 이제 7, 8년 주기로 되거든요. 근데 X3 풀체인지가 지금 4세대 모델입니다.
네.
네, 그래서 X3 풀체인지 모델을 소개해드리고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민욱 대리님 안 추워요?
저는 이 신형 X3를 보니까 진짜 좀 가슴이 뜨거워지고 괜찮습니다. 이 추위에도 이 차를 빨리 타보고 싶은 마음, 리뷰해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laughs> 들고 있습니다.
입술이 파란데? <laughs> 역시 해병대는 다르네요.
<laughs> 네.
해병대 선배님들 많이 도와주세요.
<laughs> 아, 도와주십시오.
<laughs>
<laughs> 1136기입니다.
몇 기죠?
네.
해병!
할인도 1,100만 원 해주시나요?
그거는 뭐. <laughs>
지금 X3 20i Base 모델 앞에 있는데요. 차량 가격은 6,890만 원입니다. 그리고 M 스포츠가 7,530만 원, M 스포츠 프로 모델이 7,990만 원으로 가격이 6,890에서 7,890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민욱 대리님, 연비 어떻게 되나요?
네.
X3?
X3 연비 같은 경우는 이제 가솔린으로 봤을 때 그 복합 연비로 보면 10.9 정도가 나오게 되고요. 실질적으로 가솔린 모델 같은 경우 이번에 마일드 하이브리드 옵션이 추가되면서 기존 모델 대비해서 이제 뭐 연비라든지 또 뭐 공기역학적으로 더 좋은 이제 옵션이 추가됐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많이 또 관심도 가져주시고 찾아주시는 모델인 것 같아요. 옵션인 것 같고요. 이 차량 제가 요번에 좀 놀랬던 게 X라인이랑 M스포츠 패키지, M팩 프로 이렇게 세 가지 트림이 나오게 되는데, X라인 그 기본 베이스 모델에도 일반 서스펜션이 들어가고 M팩에도 네, 일반 서스펜션이 들어간다라고 하더라고요.
M 스포츠에도 네. 맞아요. M 스포츠 프로 선택해야지만 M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X3가 전 라인업이 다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가고 있어요. 연비도 좋아지고 주행 성능도 좋아지고. 자, X3 전면부 모습 보시면 kidney grille이 훨씬 그 전세대 모델보다 더 커졌어요. 그리고 차이점 느껴지셨죠?
아이코닉 글로우.
네, 맞아요.
아이코닉 글로우 같은 경우는 요즘에 BMW에서 굉장히 신형 모델 출시될 때마다 밀고 있는 이제 아이덴티티를 이제 밀고 있는 디자인인 것 같고요. 이제 낮에도 사실 잘 안 보일 수 있지만 밤에는 특히나 더 이 차량에 대한 존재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부각시켜주는 느낌인 것 같아서 저는 이 디자인 자체가 되게 마음에 들고 소유하고 싶어지는 이런 디자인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아요.
네,
제가 실제로 i5 타고 있잖아요. 밤에 이렇게 가고 있는데 사람들이 제 차 쳐다보더라고요. kidney grille에 불 들어오니까 신기하니까.
느껴지죠?
그게 느껴졌어요.
아,
네. 확실히 존재감이 있는 이제 kidney grille, Iconic Glow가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네.
라이트 모양도 새로 바뀌었습니다. 이번에 X3가 신형으로 들어가면서 라이트 모양이 두 줄로 기다랗게 쭉 뻗어 있죠.
실질적으로 저도 이제 다른 M팩 모델이랑 다른 trim인 M팩 프로 모델이랑 비교했을 때 보면은 이 라이트에서도 약간 디자인은 동일하지만 안에 들어가 있는 색상이 다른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 맞아요, 맞아요.
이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크롬 형태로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은 M팩 모델에는 파란색 블루 악센트가 들어가 있고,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블랙으로 또 마감 처리가 되어 있어서 그런 부분들에서도 디자인 요소가 차이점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테일하네. 네.
<laughs>
<laughs>
혹시 그러면 이 기본 모델에도 adaptive 기능이 들어가 있을까요?
LED 라이트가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Adaptive LED 라이트는 M 스포츠부터 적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기본 LED 라이트만 하더라도 정말 넓은 조사거리를 확보하고 있어서 충분히 운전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불편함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레이저가 필요가 없겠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레이저 라이트를 점점 빼고 있죠. 네, X3 측면부를 보시면 전체 길이 전장은 4765mm이고요. 이제 전폭 차량의 너비입니다. 너비는 1920mm이고 차체의 높이 전고죠. 전고는 1660mm, 그리고 휠베이스, 앞바퀴와 뒷바퀴의 이 축간거리 있잖아요. 이 휠베이스는 2865mm로 해가지고 충분히 실내 공간을 넓게 가지고 있어요. X3가 5 시리즈보다 전체 길이가 더 짧아요. 5 시리즈는 이번에 full change가 되면서 5060mm거든요. 진짜 길어요. 근데 X3는 더 작은 사이즈로 해가지고 운전할 때 정말 부담 없는 사이즈일 것 같아요.
네, 기본 모델 X3의 휠 같은 경우는 19인치 더블 스포크 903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네, 휠의 디자인 같은 경우는 M팩 모델에는 19인치 Y 스포크 휠을 적용했고, 또 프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20인치 인치업도 되면서 더블 스포크 1036M 휠이 들어간다는 것도 참고해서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X3 후면부는 기존 모델보다 훨씬 더 깔끔해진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rear lamp는 저는 X3 rear lamp를 보면서 X5가 생각나요. 네.
맞아요.
이쪽에 T자형 rear lamp가 적용이 되면서 정말 SUV만의 family look을 완성하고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네, BMW가 요즘 신형 모델을 계속 출시를 하면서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심플하고 세련되게 좀 변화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미래지향적이면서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매력적이지 않나 싶고, 이제 보여지는 이제 레터링 부분도 한번 말씀을 좀 언급을 해드리면은 X3 20이라는 모델로 보여지는데 가솔린 모델이거든요.
맞아요.
디젤 모델에는 D라는 이제 레터링이 들어가게 되지만 가솔린에는 이제 I라는 로고가 삭제돼서 이렇게 출시가 되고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있었죠? 네. 그리고 차량의 번호판이 하단부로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차량이 뭔가 더 아래쪽으로 좀 깔리기 때문에 시야가 좀 아래쪽으로 보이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감이 있어 보이죠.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머플러도 요즘에 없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깔끔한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자, 트렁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570리터로 해가지고 기존 모델보다 더 넓어졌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이쪽에 깊하게 파여 있어서 충분히 예를 들어서 골프백도 가로 대각선으로 더 충분히 넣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요즘에 모든 BMW 차량에는 소화기가 다 되어 있고요. 저희는 펑크가 나더라도 주행이 가능한 타이어라서 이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없죠. 이제 이 차량의 공차 중량이 더 낮아지기 때문에 연비도 좋고 타이어 마모도 덜하다. 네, 장점이 여러모로 많은 차량입니다. 아, 진짜 신형은 신형이네요.
네.
네, 실내 디자인이 확 변화가 됐어요.
확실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이요. 얘 이름이 주얼리 박스라고 하잖아요.
요게 맞아요. 이것도 되게 크게 들어가서 답답한 느낌이 아니라 되게 좀 시원시원하고 깔끔해진 느낌이라 굉장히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하는 게 가로로 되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핸드폰 올려보실게요. 핸드폰
제가 핸드폰을
올리면 세로로 딱 되니까 진짜 편하게 무선 충전도 다 되고, 기존에 이거였던 거 기억하시죠? 아, 이거 엄청 불편했어요. 그 C타입 USB 단자 다 최신형으로 들어가 있고 색깔도 뭐 다양하게 바꿀 수가 있으니까 되게 포인트 되고 예쁘네요. 오, 색깔 봐봐요, 색깔. 어머.
네, 일단은 실내 디자인에서 보면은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핸들인데요. 핸들 같은 경우는 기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포크가 더블 스포크로 양옆으로 나눠져 있고 D컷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D컷 핸들은 이제 실질적으로 운전할 때도 무릎 공간을 더 확보할 수 있다 보니까 뭐 코너링이라든지 이렇게 뭐 핸들링 했을 때 좀 더 공간성을 확보할 수 있어서 좀 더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장점이 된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가장 시원시원하게 딱 직관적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세련되고 이쁘게 적용이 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OS9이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체 내비게이션 자체가 티맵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저희가 뭐 OS8, 뭐 8.5 다 마찬가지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를 연결해서 티맵을 썼었는데 얘는 내비게이션 자체가 티맵을 기반으로 하고 있어요. 누가 현대백화점 갔었어? <laughs> 뭐야? <laughs> 자, 여기서 서현역, 뭐 터치감도 진짜 빨라요. 네, 서현역에 관련된 정보 싹 뜨고 있죠. 솔직하게 말하면 이런 플라스틱 부분들이 좀 아쉬워요.
네.
근데 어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원가 절감했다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차량 가격 자체가 저렴해요. 오히려 풀 체인지가 되면 차량 가격을 올려야 되거든요. 원래 항상 그랬어요. 10년째 일하면서 <laughs> 풀 체인지가 되면 차량 가격 안 오른 브랜드가 없는데 X3만큼은 오히려 차량 가격을 낮췄죠. 베이스 모델이 6,890에 이렇게 넓은 공간에 옵션 최신 옵션들 다 들어가 있으니까 가격적인 부분은 정말 메리트가 있다. 지금 대기자가 줄 서 계세요.
엄청나죠?
줄 서 계세요. 뭐 화이트에 브라운 시트만 하더라도 대기 70명 넘더라고요. 뭐 그리고 블랙에 브라운, 소피스토 그레이 브라운 뭐 이런 거는 대기자분이 뭐 20, 30명씩 있는데 물량은 한 달에 두세 대 들어밖에 안 들어오고 이러니까는 인기를 그만큼 충분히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는 2열로 이동을 해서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무릎 공간 같은 경우도 그렇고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밖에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전장은 길어지고 폭도 커졌지만 전고는 낮아졌습니다. 근데 전고가 낮아졌는데도 불구하고 기존 X3 LCI1, LCI 버전이랑 비교했을 때 그렇게 낮아졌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거의 비슷한 느낌, 동일한 느낌이 들게 되고요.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중앙에 스텝 바처럼 이렇게 중앙 바가 없다 보니까 광활하게 이렇게 글라스 루프가 적용이 되어서 좀 더 개방감이 있고, 오히려 전고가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더 높아진 느낌이 들게 돼서 좀 더 시원하고 답답하지 않은 이렇게 주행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아늑하고 공간성도 좀 좋게 만들어진 것 같아서 굉장히 저는 만족스럽고요. 뒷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열선 시트라든지 그 공조기 같은 경우도 여기서 2열에서도 터치 스크롤 통해서, 터치 컨트롤 통해서 조작이 가능하다는 점도 패밀리카로서 적합한 느낌이 듭니다. 네, 그리고 당연히 패밀리카답게 2열에는 선블라인드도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고요. 물론 수동이긴 하지만 양쪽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점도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X3 이제 풀 체인지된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봤는데요.
자,
무엇보다 사실 BMW 차 좋은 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laughs> 네, 저희들도 마찬가지로 매번 보지만 볼 때마다 많이 느끼는 부분이고요. 그래도 저희 시승차로 또 X3가 들어왔으니까 한번 직접 경험해 보시는 건 또 어떨까 이렇게 적극적으로 권유를 해드리고 싶고요.
맞습니다.
저희 전시장으로 편하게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또 안내와 시승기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laughs>
X3는 인기가 워낙 많아요. 네. 그리고 시승차, 전시차 없을 때가 진짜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시승차 있을 때 정말 빨리 오셔서 시승을 해보셔야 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오셔서 이제 시승 한번 해보시고요. 시승 해보시면 아, 고객님께 어떤 차량이 맞는지, 520i가 나을지 X3가 나을지 뭐 X5가 나을지 분명 느껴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맞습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적극 추천드립니다.
X3.
<laughs>
<laughs> 코오롱모터스 분당전시장입니다.
어디 전시장이죠?
분당전시장입니다.
자,